안녕하세요. 전 지금으로부터 6달 후면 결혼을 앞둘 예정이었던 예비 신부입니다. 나이는 32살이에요. 감사하게도 저희가 결혼을 결심하게 되면서 코로나가 잠잠해진 덕분에 식장이며 드레스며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것은 없었습니다. 비용이 코로나 이전보다 좀 오른 것 같다는 사람들의 반응이 있었지만 결혼을 곧 한다는 생각에 너무 설레서 그런지 금전적으로 부담이 막 느껴지진 않을 정도였어요. 동갑내기 남친하고도 아직 철부지인 건지 뭐가 뭔지 잘 모르더라도 하나씩 차근히 준비를 해 나가고자 했고요. 남친은 저하고 중학교 동창이에요. 친구로 쭉 지내오면서 안부를 주고받다가 2년 전 처음 교제를 하게 되면서 남사친에서 남친 그리고 곧 남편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오래도록 봐온 사이이고 같은 한 동네에서 여전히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얼핏 가족인 것 같다는 느낌도 들 때도 많았어요. 물론 이성이니까 설레는 마음도 그만큼 컸고요. 두 사람의 소개를 잠시 해보자면 저는 인서울 상위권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은 스카이 대학 중 하나로 진학을 했습니다. 남친은 지방대로 진학을 했다가 워킹홀리데이로 외국에서 돈을 벌어와 그 돈으로 한국에 돌아와 사업을 했다가 쫄딱 망하고 현재는 중소기업에 재직 중이에요. 조금은 다른 것 같은 인생을 살아온 저희지만 결국 인연이 될 팔자였던 건지 돌고 돌아서 결혼을 기약했죠. 하지만 어렵사리 친구에서 연인이 되어 결혼을 기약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순탄할 줄로만 알았던 저희 사이에는 걸림돌이 큼지막히 있었답니다. 그건 바로 포스가 장난 아닌 저희 예비 시어머니셨어요. 저도 예비 시모를 한두 번씩 만난 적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한 동네에 살다 보니 어쩌다 만날 일이 한 번씩은 꼭 있었죠. 다만 제가 성인이 되고 대학에 대학원 그리고 연구원으로까지 일을 하며 밤늦게 집으로 돌아오는 날들이 많다 보니 그 후로는 단 한 번도 마주쳐 본 적이 없었네요. 그 바람에 밤늦은 시각에 치안이 걱정된다며 남친이 저를 보려고 저희 집 앞에 찾아온 적이 많았고 그러다 한두 번씩 저희 엄마가 집안으로 불러주셔서 함께 야식을 먹기도 했어요. 시간이 이를 때에는 다 같이 저녁을 먹으며 밤새 수다를 떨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요. 연애를 하기 전에도 이런 식으로 몇 번 밥을 먹으며 친분을 쌓았다 보니 저랑 예비 시어머니의 사이보다 남친이랑 저희 엄마의 사이가 훨 가까운 편이었습니다. 저희 엄마가 사람을 편안하게 대해주는 덕분에 남친이 좀 더 부담을 안 가지고 다가올 수 있었던 것도 이유라면 이유였고요. 다만 저는 좀 달랐어요. 한두 번 마주치더라도 예비 시어머니는 동네에서 아들이 알고 지내는 애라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시큰둥한 인상을 받아주곤 하셨답니다. 인사하면 그래, 라고 하곤 괜히 한 번씩 제 위아래를 훑어보신 적도 있었고 맨날 공부한다고 대학에 진학하고도 큰 가방에 청바지만 입고 다니다가 모처럼 차려입고 나서면 인서울 별거 없네. 그 공부만 하던 너도 물이 이상하게 들어버렸어. 라고 하면서 옷 좀 단정히 입으라 훈계를 둔 적도 있으셨어요. 대학생이 모처럼 꾸미고 싶다며 원피스 하나 입고 나갔을 뿐인데 그때가 겨울이어서 원피스 밖에는 외투도 입은 상태였는데 단정히 입으란 훈계를 들어 한동안 남친에게도 삐졌던 적이 있었답니다. 그 당시는 둘이서 여전히 친구 사이였는데요. 남친이 우정을 깨기 싫다며 먼저 잘못했다 대신 사과를 해줘서 제가 그냥 넘겨버린 적이 있었죠. 아무튼지간에 사람이 살갑지 못한 분이셨고 꼭 안 해도 될 말들을 하나씩 뱉어내면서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게 만드셨어요. 저한테는 꼭 공부 얘기, 인서울 얘기를 꺼내시면서 어릴 적부터 공부를 잘하는 게 소용없다는 식의 말을 뱉어내며 기분을 상하게 하셨고요. 전 나름대로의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대학원에 진학했다가 졸업하고서도 현재 대기업 연구원으로 재직 중이고 앞으로도 뭔가 쭉 습득하고 연구하는 일을 하고 살 생각이었어요. 이게 적성에 맞았으니까요. 그리고 전 이런 제 모습이 다 저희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이라고 여겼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교육자시거든요. 아빠는 공립고등학교에서 오래 재직하다가 지금은 교감이고 엄마는 학원에서 학생을 가르치다 지금은 일을 그만두셨답니다. 늘 두 분이서 뭔가 고민하고 배우고 습득하는 걸 익숙하게 보여주셨던 바람에 저도 그 모습에 물이 들어서는 자연스레 공부를 더 하는 직업을 선택했다 싶었죠. 하지만 저랑 남친이 결혼 얘기를 주고받기도 전부터 예비 시어머니가 이걸로 참 딴지를 많이 거셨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늦게 귀가를 하는 바람에 예비 시모를 잘 볼 일이 없었는데요. 그러다가도 남친을 만나면 어쩌다 통화하는 걸 어떻게 될 때가 있었어요. 저희 집 앞에서 잠깐 볼 때에도 시어머니가 전화를 자주 하셨거든요. 왜 늦은 시각에 나갔냐는 잔소리를 하더니 저희 집 앞이라고 하면 길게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걔는 지가 안 오고 왜 네가 가니? 라고 말이죠. 남친이 시간이 늦었고 줄 게 있어서 내가 먼저 약속을 잡은 거라고 대답을 하는데도 그러니까 걔는 왜 지가 받으러 안 오고 너한테 오라고 그러냐고 라면서 끝까지 지지 라고 저를 부르셨답니다. 뭐래도 제가 이미 마음에 안 드신 듯 보였어요. 지나가다가 마주쳤던 저한테 단정히 옷을 입으라고 하셨다거나 공부를 잘하는 게 필요 없다고 하시면서 비아냥거리셨던 것이 다 의도적이었던 것처럼 보일 만큼 저한테만큼은 너무 냉랭하셨어요.
그런 시어머니가 늘 거슬리는 와중에 남친이랑 어쩌다 보니 결혼 얘기까지 나누는 예비 부부 사이가 되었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내가 먼저 살갑게라도 해서 잘 지내보고자 했습니다. 물론 제가 호구는 아니기에 노력해도 안 되면 깔끔하게 무시하고 모른 척 살자는 생각도 했죠. 그러나 결혼 준비를 하며 또 예상치 못한 갈등이 터졌어요. 제가 아무래도 야근이 많은 직업이다 보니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남친이 저 대신 해결을 해야 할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게 너무 미안해서 저도 웬만하면 퇴근하고 난 후엔 늦어도 남친을 보려고 하고 또 서로 시간만 맞으면 점심때라도 만나 밥을 먹으며 얼굴을 보려 했죠. 남친은 대기업 연구원인데 중소기업 다니는 자기보다 일이 적은 게 말이 안 된다면서 어떻게든 이해를 해주려고 했고요. 하지만 뜬금없게도 애비 시어머니가 이런 저희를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남친이 저한테 완전히 호구라도 잡힌 줄로만 아시는지 저를 무슨 아들 잡아먹으려는 꽃뱀 마냥 보시더라고요. 남친 몰래 제 전화번호를 알아내 밤늦게 애를 부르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날 제가 먼저 부른 적이 절대로 없다고 말씀을 드려도 네가 행실을 똑바로 하면 애초에 이런 일이 없었잖아 라고 하면서 한심하다는 듯 웃어가며 말을 하기도 하셨답니다. 전화를 끊자마자 이걸 남친한테 일러바쳐야 하는지 아닌지 혼자 막 고민을 하다가 결국 남친한테 말을 털어놨는데요. 예비 시어머니는 제가 일러바친 걸로 또 전화를 하셨었어요. 입이 왜 이렇게 싸냐면서 말이죠. 결혼을 하고 혼인신고를 한 정식 며느리도 아니었는데 벌써부터 전화번호를 말도 없이 알아내셔서는 뭐라고 잔소리를 퍼부시는 어머님의 무례함에 저도 씻을 수 없는 치욕을 느꼈답니다. 남친하고도 대화를 나누며 이런 식이면 절대로 결혼을 안 하겠다 선포를 했고요. 그러자 남친이 말하더라고요. 결혼하면 칼같이 시어머니와 저를 구분짓고 살아주겠다고 말이죠. 자기가 생각해도 시어머니 하는 짓이 드라마 속에 나오는 그 시집살이라는 걸 눈치챈 건지 벌써부터 선을 넘는 시어머니를 꼭 단속해주고 살겠다 엄포를 놨습니다. 그 덕에 전 남친 하나 믿고서 결혼을 결심했네요. 남친보다 더 오래도록 알아온 남자도 없었고 남친만큼 저를 배려해주고 한결같이 챙겨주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사람을 믿고 가보자 싶었죠. 그렇게 저희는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너무나 좋아하셨어요. 단 한 번도 남친의 어머님 얼굴을 한 동네에서 뵌 적이 없었기에 엄마가 많이 긴장을 하셨으나 그와 동시에 오래도록 동갑내기 자식을 키우며 한 동네에서 살던 이웃을 드디어 만나게 된다며 무척이나 들떠하셨죠. 그런 엄마를 보며 저는 혼자 속이 타들어갔고요. 제발 아무 일이 벌어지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수십 번이나 하면서 그렇게 상견례 장소에 갔습니다. 둘 다 같은 동네에 살고 있어서 모처럼 기분을 내보고자 집에서 좀 떨어진 근사한 한식당을 예약했습니다.
떨어져봤자 집에서 차로는 20분이 좀 안 걸리는 거리였고요. 근데 예비 신부가 식당 앞에 도착을 하자마자 저한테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참 멀리도 예약을 했구나 라고 말이죠. 제 딴에는 어머님이 한식을 좋아하신다길래 집 근처에서 가장 기분도 낼 수 있고 맛있다고 소문난 식당을 한 달 전부터 어렵사리 예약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식당에 도착을 해선 곧 상견례를 앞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싸우자는 식으로 문자를 보내셨더라고요. 위치가 마음에 안 든단 말을 둘러대가면서 말이죠. 그 문자를 읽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남친네 가족들이 예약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시어머니 얼굴을 보기가 괜히 민망스러웠지만 그럼에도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 말을 먼저 걸었죠. 어머님 오시느라 많이 힘드셨죠? 여기가 엄청 맛있는 집이래요. 라고 하면서요. 옆에선 저희 부모님도 보고 계셨기에 어떻게든 분위기를 띄워보고자 했죠. 하지만 역시나는 역시나더라고요. 자리에 착석을 하곤 직원분이 물을 따라다 줬습니다. 각자 자리 앞에 놓여진 컵 안에 말이죠. 저희 부모님도 긴장하신 건지 물을 한 잔씩 드셨고 앞에서 남친도 마시길래 저도 따라 마셨어요. 그리고는 본격적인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죠. 저희 부모님이 둘 다 말도 점잖게 하시고 말수가 많지가 않으셔서 제가 웬만하면 남친이랑 같이 대화를 이끌어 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좋아하시는 음식도 물어보고 결혼 준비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도 말씀드리며 최대한 다 같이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대화들로 이끌어갔죠. 그런데 어머님이 한참 멀리서 얘기하는 저를 떨떠름하다는 듯이 쳐다만 보시다가 저를 지나치시고는 저희 친정엄마한테 대뜸 이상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분명 드레스 가봉 얘기를 나누며 쉽지 않다는 농담을 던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희 엄마한테 이러신 겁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참 한 동네에서 얼굴 한번 보기가 힘들었는데 원래 집안 사람들 자체가 좀 은둔형인가? 라고 말이죠. 무슨 소리냐고 물으니 어머님은 왜 이해를 못하냐는 듯 대답을 하셨습니다. 아니 그렇잖아. 나는 사돈도 오늘 여기서 처음 보는 거고 너는 맨날 우리 아들을 심심하면 집으로 불러대고 가족들이 다 집안에 갇혀 사는 걸 좋아하나 싶어서 말이지. 라고요. 한 동네에서 얼굴 한번 못 봤다는 이유로 멀쩡한 가족을 은둔형 취급하다니. 그 버르장머리 없는 말본새에 기겁을 할 새도 없이 시어머니는 다음 주제로 대화를 직접 이끌어 가셨어요. 그리고 난 말이야, 결혼하면 좀 오순도순 말도 주고받으며 편하게 지낼 며느리가 필요한데 요새 애들은 그게 좀 힘들죠. 아니 그래도 그렇지 나는 대학 잘 나오고 대학원까지 나와서는 큰 회사 다닌다고 해서 그런 며느리를 잘 봐줄 생각은 없는 사람인데 우리 며느리가 되고 싶다는 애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결혼하면 가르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라는 말과 함께 웃기지도 않은 이 말에 박장대소를 하면서 큰 소리로 저희 가족들을 번갈아 보며 웃어대셨어요. 졸지에 저희 부모님은 표정 관리를 못한 채 얼굴을 완전히 일그러지셨고요. 저는 그런 저희 부모님 눈치를 보다 보다 이건 답도 없다 싶어서 남친을 째려봤어요. 니네 엄마 데리고 나가던 여기서 상견례를 파토내던 아님 제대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던 뭐라도 하라고 눈치를 줘가면서요. 저희 부모님은 예의라는 걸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이셨습니다. 말 하나에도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는 걸 철석같이 믿는 분들이셨죠. 하지만 상견례장에서 애비사돈이 던져대는 이 무지막지한 무개념 말들에 충격을 받은 부모님은 갑자기 생각이 많아지신 건지 자연스레 입을 꾹 다무시더라고요. 머릿속으로 막 머리를 굴려가며 판단을 하시는 중이었던 거죠. 하지만 저희 어머님은 그런 부모님을 기다려주지도 않은 채 바로 다음 말을 내뱉으셨습니다. 아이고, 내가 맞는 말을 했나 보네. 다들 집에 갇혀만 지내다 오랜만에 나오셔서 그런가 말하는 걸 힘들어하시네. 어쩌면 좋아. 라고 말입니다. 어머님, 그런 거 아니니 은둔이란 소리는 그만해주세요. 라고 빡이쳐 쏘아붙인 저에게 어머님은 눈이 동그래진 채로 되물었어요. 넌 내가 처음부터 느낀 건데 참 교육을 잘못 받은 것 같더라. 어른들 말하는데 어디 어린애가 끼어들어? 내가 지금 싸우자는 거야? 난 내 딴에 잘 지내보고 친해지려고 말을 열심히 걸고 있는 건데 네가 그렇게 말하면 내가 완전 나쁜 년이 되잖아. 사돈, 아까 우리 며느리 될 애가 저보다 먼저 물을 떠마신 것부터 전 사실 기분이 별로였어요. 아무래도 제가 우리 며느리 될 아이 교육 하나는 제대로 시켜야 할까 봐요. 우리 사돈 교육값으로 오늘 해다는 5천만 원 정도 준비를 하셔야겠네. 라고 말이죠. 아까 저희 부모님도 마시고 앞에 있는 남친도 물을 마시고 난 후에야 제가 물을 마셨는데요. 자기보다 먼저 마셨다는 그 이유만으로 제가 교육을 다시 받아야 한다나 뭐라나 하면서 저 혼자 좋다고 막 웃는 거예요. 또 물론 직업과 부모 노릇은 별개지만 저는 지금껏 자라면서 저희 부모님께 가정교육을 잘못 배웠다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나처럼 딴짓에 관심 없고 하고 싶은 공부랑 일에만 몰두하며 자란 건 잘 큰 거라고 생각하며 부모님께 늘 감사해 했어요. 근데 감히 예비 시어머니는 자기가 뭐라고 저희 부모님 앞에서 저를 까내리냐 말입니다. 저희 부모님도 가뜩이나 기분이 나빴던 와중에 저까지 욕을 얻어먹으면서 교육값으로 예단 5천만 원을 지불하라는 말도 안 되는 농담을 받고 나선 충격이 크신 듯 보였어요. 아빠는 기분이 나쁜 티를 팍팍 내시면서 허참, 상견례 자리에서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 농담도 정도가 있는 건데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 말에 남친이랑 예비 시아버지가 쩔쩔매면서 죄송하다고 대신 사과를 하고 농담이라며 시어머니의 말실수를 가려보고자 안달이셨어요.
하지만 저희 엄마 결국 아버지를 따라 빡이 치셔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고야 마셨습니다. 엄마가 일어나며 애비 시모한테 말하시더라고요. 참, 말끝마다 못 배우신 티가 나시네요. 이런 집으로 저희 딸 절대 못 보냅니다. 수준 차이라는 게 있는데. 라고 말이죠. 세상 다정하고 애비 사위한테 밥도 해줘가면서 친절만 베푸던 저희 엄마가 글쎄 시어머니한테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서는 엿먹으라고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주 우아하고 기품 있는 태도로 수준 차이라는 게 있는데 라고 말이죠. 그 말에 시어머니는 자신의 치부라도 들켰다 싶으셨는지 뭐? 뭐? 수준 차이? 뭐가 어째? 한 동네에 사는 것들끼리 수준 차이가 웬 말이야? 이 결혼 없자는 거야? 라고 하며 급기야 반말로 저희 엄마한테 도발을 하셨답니다. 정말 찐싸움이 터져버린 것이었죠. 남친은 시어머니를 대신해 저희한테 고개를 숙여 사과하며 시어머니를 데리고 나가려 했어요. 하지만 어머님은 네가 왜 사과를 해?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사과야? 라고 하면서 끝까지 미안한 기색은커녕 더 도전해보라며 저희 엄마한테 반말로 물고 늘어지시더라고요. 그 부모의 그 자식이네. 말 싸가지없게 하는 게 아주 똑 닮았어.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선을 넘어가며 막말을 쏘아대셨죠. 그리고 결국 저희 아버지도 엄마를 따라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며 외쳤습니다. 정말 무식해서 더는 못 봐주겠네. 여기가 무슨 자리인 줄 알고 행패해요. 언제 봤다고 반말이고. 수진이, 너 이딴 집 구석으로 아빠는 절대 시집 못 보내니까 저 녀석이랑 당장 끝내. 내가 바로 멀쩡한 놈으로 선자리 알아봐 줄 테니까. 남자가 없어서 당신네 아들을 만나는 줄 알아? 내가 교감이고 우리 와이프 주변이 다 초등학교 교사 선후배들인데 당신 같은 시애미한테 내 딸을 보내느니 차라리 평생 혼자 살게 내버려두는 게 낫겠네. 웬 똥을 밟아서는 에라이? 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똥이 더러워서 피한다는 걸 보이고자 하신 건지 부르르 몸까지 떠는 시늉을 하시고는 괜히 마른 침을 퇴하고 뱉어버리셨어요. 막무가내로 나오는 시어머니한테는 이런 무대뽀적인 맞짱밖에 방법이 없다는 걸 아빠가 잘 아셨던 겁니다. 하도 오래도록 애들을 가르쳐왔다 보니 사람 상대하는 걸 귀신같이 아셨던 거죠. 그리고 아빠는 그 말을 하자마자 저희 엄마를 무슨 여배우 모시듯이 손을 딱 잡고선 엄마의 보폭에 맞춰가며 상견례장을 나가버리셨어요. 그리고는 앞을 보면서 뒤에 서있던 저한테 소리치시더라고요. 수진아, 이 결혼 우리는 안 시킨다. 알아서 정리하고 잡아라.
라고 말이죠. 시어머니는 내내 기분이 나빠 죽겠다며 남친의 손을 뿌리친 채로 거기서! 라고 저희 부모님을 불렀습니다. 그러다 급기야 내가 니들 가만 안 둬! 라는 협박의 말이 터져나온 순간 남친이 먼저 입 좀 닥치고 가만히 있어! 라는 엄청난 말로 자기 엄마한테 소리를 쳤답니다. 진절머리가 나니 이딴 개념 없는 짓거리는 제발 좀 멈추라는 뜻이었죠. 시어머니는 그 말에 충격을 받으신 건지 소리치던 태도는 어디로 가고 혼자 남친을 믿기 힘들다는 듯한 표정으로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너, 네 여친 앞에서 엄마한테 닥치라는 게 무슨 말버릇이야? 너 누가 이렇게 키웠어? 라고 말까지 더듬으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제 앞에서 아들한테 그런 소리를 들은 게 슬슬 쪽이 더 팔리기 시작하신 건지 저를 한번 쳐다보더니만 괜히 저한테 승질을 부리셨어요. 너도 니네 부모 안 따라가고 뭐해? 라고 말이죠. 그 말에 저는 대답을 했습니다. 아줌마, 당신이 나가라고 안 해도 나갈 생각이었어요. 야, 나 너랑 결혼 못한다? 이유는 말 안 해도 알지? 우리 부모님은 이런 사람이랑 사돈거리며 사실 분들도 못 되고 나는 더더욱 이런 사람한테 어머님이라고 비 못 맞춰드려. 아까 가정교육값으로 예단 5천만 원 줘야 한다고 했죠? 자, 여기 5천 원. 이거 받고 역시나 먹고 나가 떨어지세요. 라고 말이죠. 시어머니는 속에서 천불이 난다며 소리를 질러대는데 저는 가소롭다는 듯 5천 원을 바닥에 집어던지고는 상견례장을 빠져나왔습니다. 나오보니 아빠는 먼저 우리 가족들 것만 계산을 따로 하셨고 식당 입구에 차를 대기하고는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 차를 타고 막 식당을 벗어나기 직전 식당 안을 슬쩍 봤더니만 시어머니는 저희 가족이 우리 것만 계산을 하고 나간 게 또 속이 터지셨던지 뭐라고 막 남친이랑 예비 시부한테 소리를 질러대고 계셨답니다. 차 창문을 닫은 상태라 들리진 않았지만 손으로 삿대질을 하는 걸 보니 안 들어도 다 알겠더라고요. 엄마는 인생 경험을 했다 생각하라며 계속해서 저를 달래고 진정시키려 했고 아빠도 제가 상처받을 것이 걱정이 되었던지 요새도 저런 여자가 다 있네. 아유, 세상에 어찌 될라고. 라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이상하다는 걸 계속 어필하셨답니다. 그리고 전 오히려 저희 부모님께 제가 너무 멀쩡하다는 걸 보이고자 방긋 웃어버리며 결혼한 남자가 세상에 놀렸는데 뭐가 속상해 라며 분위기를 새삼 띄우려 노력했네요. 다만 집에 와서 괜히 부모님께 죄스러웠어요. 평생 남들한테 욕먹을 짓을 안 하고 사신 양반들인데 예비시모 한 사람 때문에 더러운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화를 참던 부모님의 모습에 밤잠을 설쳤답니다. 밤새도록 해가 뜨는 와중에도 일어났냐고 문자를 보내고 대화를 나누자며 졸라대는 남친의 문자는 계속 씹었어요. 처음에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몰랐거든요.
예비 시모 욕도 하고 싶고 제때 끌고 나가지 않아서 더 큰 사단을 만든 남친도 원망스러웠지만 그래도 일단 마음의 정리를 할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자마자 남친한테는 이별을 통보했어요. 예비 시모가 생각보다 더 무식하고 배려 없는 분인 것 같다면서 우리 부모님이 살면서 많은 학부모들도 만나고 학생들도 만났지만 니네 엄마 같은 사람은 처음 봤다더라 라고 말을 했더니만 남친도 그걸 아는데 제가 콕 집어낸 게 쪽이 팔렸는지 알겠다고 수긍을 했습니다. 이별도 동의를 한 거예요. 그렇게 순순히 이별을 할 줄 알았더니만 거의 2주가 넘도록 집 앞에 찾아와 저희 엄마한테 사죄를 드리고 저희 아빠한테 쫓겨나 보기도 하고 정말 별별 미련을 다 떨었어요. 그러다 결국 제 입에서 더는 질려서 꼴도 보기 싫다는 말이 나오니 그 길로 다시는 저희 집을 찾아오지 않았어요. 문자랑 카톡도 제가 먼저 차단을 해서 잘은 모르지만 연락도 더는 오지 않았고 아빠 말로는 길에서 한번 마주쳤는데 저희 아빠를 보자마자 야생동물이라도 본 듯 놀래하며 뒤로 도망을 쳐버렸다더라고요. 그 덕에 세상 남친이 한 동네에서 얼굴 보고 살기 쪽팔린 줄은 아는가 보구나 싶었답니다. 자기 엄마가 그런 무례를 상견례에서 범했는데 제가 친구들한테 소문이라도 내면 쪽이 배가 될 거라는 걸 스스로도 잘 알았던 거죠. 그러니 제 화를 부채질하지 않고 잠수를 타는 방법을 선택했을 테고요. 그래서 저도 차마 남친 엄마에 대한 뒷담화는 제 중학교 친구들에게 하지 않기로 했어요. 건너 건너 친구들이 다 서로 알고 지내는 사이니까 혹여나 나중에 제 절친한 친구들 중에서 남친이랑 결혼하겠다고 나서는 친구가 나오면 그땐 제 친구 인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제가 겪은 일들을 털어놓을 생각이에요. 그 전까지는 예비 시모 같은 엄마를 둔 남친을 불쌍해하면서 얼른 마음이나 추스리고 남친을 싹 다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생각보다 힘들 줄 알았던 이별이었는데 예비 시모한테서 너무 충격을 받아 그런지 이별이 그리 어렵지는 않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